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 일 후엠아이 기도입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정말 여유로운 음, 하루를 맞이했습니다. 낮부터 어, 출근한 그 순간부터 원래 오늘 굉장히 바쁜 날인데 주님께서 저희 밑에 직원 마음을 만져주셔서 그, 그 친구가 모든 일을 다 해놓고 어제 오늘 쉬, 쉬는 날이에요. 저는 오늘 출근해서 보니 제가 할 일은 하나도 없고 이미 다 마무리가 돼 있어서 감사할 따름입니다. 주님. 음, 오늘은 제가 하고 싶었던 사역을 마음 놓고 할 수 있고 음, 그리고 여유로운 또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우연히 밥을 안 먹는 걸 알게 된 음, 다른 매장의 친구가 저에게 오늘은 밥을 식사를 할 수 있냐고 묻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오늘은 먹을 수 있다고 하니 그 친구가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. 그럼 식사를 하시게 되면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무엇냐고 저한테 묻더라고요. 그 친구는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거든요. 그러나 저의 행동을 보고 어, 좀 많이 놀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친구는 그 질문을 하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너무 밥이 맛있나요? 어, 자기가 생각했던 답을 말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갑자기 제 입에서 저도 이런 말 할 줄 몰랐어요. 아, 감사하다고, 먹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하니 그 친구의 표정이 굉장히 놀라는 표정이었습니다. 주님, 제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좀, 어, 피운 건 맞나요? <laughs> 저도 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 꿈에도 몰랐어요, 주님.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에, 정말 가식은 하나도 없고 제가 생각하지도 않았고 바로 제 입에서 그 말이 딱 나오는 거예요. 저도 그, 그 말을 하면서 이런 말을 내가 <laughs> 이런 마음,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아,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아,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라는 말을 언제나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. 저는 거룩하지 못했습니다. 언제나 더럽고 쓰레기였습니다. 주님. 주님, 그 말을 언제나 가슴에 새기며 제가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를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